아, 이곳은 우리나라 두 번째 국립공원 계룡산 국립공원 안에 있는 동학사 계곡입니다. 아, 자, 계곡물이 시원스레 흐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아, 오늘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 목요일 아침 일곱 시입니다. 아, 육이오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아, 칠십 주년이 된 날입니다. 오늘 우리나라 두 번째 국립공원, 아, 계룡산 국립공원 안에 있는 동학사 계곡을 통해서, 아, 계룡산의 정상 부근, 아, 관음봉을 등반하기 위해서, 아, 지금 동학사 계곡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 계곡물 사이로 이런 정자도 있고 전방 백 미터 지점에 동학사 사찰이 있습니다. 자, 올라 보겠습니다. 아, 동학사 사찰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어제도 비가 왔었고 현재도 일기, 아, 비가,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주변의 풍경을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동학사가 소개된 부분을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학사는 칠백십삼 년 당나라 스님 상원조사가 지은 상원암에 연원을 두고 있다. 상원암은 은혜를 갚으려는 호랑이 덕분에 여인을 만난 상원조사가 여인과 의남매를 맺고 함께 도를 닦았던 곳이다. 성덕왕 이십삼 년 서기 칠백이십사 년 회의화상이 두 분을 기리기 위해 쌓은 탑이 현재 상원사지에 남아있는 남매탑이다. 고려 태조 삼 년 서기 구백이십 년에 도선국사가 지금의 동학사 자리에 사찰을 중창한 뒤 태조의 원당이 되었다. 고려 태조 십구 년 서기 구백삼십육 년 신라가 멸망하자 류차달이 이곳에 신라의 시조와 박제상을 제사하기 위해 동학사를 건축하였고 이후 사찰이 번창하자 절 이름도 동학사로 바꾸었다. 동학이라는 이름은 동쪽의 학 모양의 바위에서 유래한다고 한다. 즉 동쪽에 학 모양의 바위가 있어서 동력 동자 학 학자에서 동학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영조 사 년 서기 천칠백이십팔 년 신천영의 난으로 사찰과 사당 모두가 소실된 것을 천팔백십사 년 월인선사가 신축하였으며 천팔백육십사 년 보선 선사가 중창하였다. 이곳이 바로 동학사입니다. 계룡산 국립공원 안에 있는 유명한 사찰이 동학사와 갑사인데요. 저는 동학사를 통해 계룡산 정상을 등반하려고 합니다. 자, 이곳이 동학사의 본당 대웅전입니다. 고즈넉한 사찰입니다. 동학사 삼 층 석탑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동학사 종무소라는 사무실이 전방 십 미터에 있습니다. 음, 비구니 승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여성 스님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은 유월 이십오일 목요일 아침 일곱 시 십이 분입니다. 아, 이곳은 계룡산 국립공원 쌀개봉이 바라다 보이는 지점입니다. 아, 읽어보겠습니다. 계룡산에서 두 번째로 높은 봉우리로 산에 움푹 들어간 곳이 디딜방아의 쌀개의 모양과 비슷하다고 해서 쌀개봉이라고 불리우게 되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쌀개를 닮은 곳에서 쌀이 나왔는데 어느 한 스님이 욕심을 부린 다음부터는 더 이상 쌀은 나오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현재 쌀개봉은 군사보호, 아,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탐방객들의 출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계룡산 국립공원 관리사무소. 자, 아, 비가 내리고 있어서 구름이 잔뜩 끼어서 쌀개봉이 보이진 않은데요. 저쪽 방향입니다. 자, 주변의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계룡산 국립공원입니다. 아, 지리산 국립공원에 이어 우리나라 두 번째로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자, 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제가 일주일 전에 유월 십팔일 목요일에도 지리산 국립공원, 아, 경남 함양군 마천면 음정마을에서 벽소령 대피소, 세석 대피소, 장터목 대피소를 경유해서 어, 지리산 최고봉 천왕봉까지 왕복 삼십육 킬로미터를 열다섯 시간 비를 맞고, 어, 종주를 했는데요. 일주일이 지난 오늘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 목요일 이곳 계룡산 국립공원도 제가 동학사에서 정상인 관음봉 거쳐서 마-, 어, 뒤쪽에 있는 갑사까지 왕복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를, 아, 종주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또 비가 <laughs> 내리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 지리산에서도 비가 왔었는데, 아, 오늘 계룡산에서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쌀개봉이 바라다 보이는 지역인데요. 비가 내리고 있어서 구름이 잔뜩 끼어서 쌀개봉 봉오리는, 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 이곳은 은선폭포입니다. 아, 높이가 사십육 미터, 폭이 십 미터, 아, 경사도가, 아, 육십 도라고 합니다. 아, 신선들이 숨어서 놀았을 만큼, 아, 굉장히 아름다운, 음, 폭포, 아, 계룡 팔경 중에 제칠 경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은둔할 은자, 신선선자에서 은선폭포인데요. 아, 이게 계룡산 정상 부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어, 평상시에는 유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물이 거의 흐르지 않는데 오늘 유월 이십오일 오늘은, 어, 비가 내리고 있어서, 어, 가는 물줄기가, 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laughs> 은선폭포입니다. 자, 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은선폭포를 배경으로, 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슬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아까 동학사 입구에서는, 아, 비가 소강 상태였는데요. 이제 등산을 하는 과정에서, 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주변에 구름이 <laughs> 잔뜩 끼어 있습니다. <laughs> 자, 주변 구름에 쌓인, 운무에 쌓인 주변의 풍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계룡산 국립공원, 아, 자, 은선폭포입니다. 아, 제가 계룡산 국립공원 동학사를 출발해서 은선폭포를 지나 계룡산 정상에 해당하는 관음봉에 오르는 길인데요. 경사도가 굉장히 급합니다. <laughs> 그렇지만 평평한 넓은 돌들이 계단 구조로 되어 있어서, 아, 발을, 아, 딛기는 굉장히 비교적 편한 것 같습니다. 덕유산에 올랐을 때는 돌들이 뾰족뾰족 울퉁불퉁 튀어나와서 밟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이곳 계룡산 은선폭포에서 관음봉에 이르는 경사길은 오르막길이긴 하지만, 아, 이 바위들이 평평한 편이고 넓은 편이어서, 어, 발을 내딛기는 비교적 수월한 것 같습니다. 자, 아랫부분도 저렇게 제가 은선폭포에서 오르막길을 올라왔고요. 이제 이쪽으로 관음봉을 향해서 급경사 오르막길을 계속 오를 예정입니다. 여전히 비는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주변에 큰 나무들이 비를 많이 차단해주고 있어서 이곳은 비가 많이 맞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은선폭포에서 아, 관음봉에 이르는 길입니다. <laughs> 반대 방향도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비추고 있는 은선폭포에서 오르막길을 올라왔습니다. <laughs> 비가 내리고 있어서 시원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관음봉에 이르는 어, 급경사 오르막길을 계속 오르겠습니다. 아, 계룡산의 정상은 천황봉인데요. 거기는 군사보호시설이어서 못 올라가고 그 부근에 있는 관음봉이 사실상 정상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관음봉을 거쳐서 반대편의 갑사까지 왕복을 할 예정입니다. 동학사에서 갑사까지 왕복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를 비를 맞으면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계룡산 정상 관음봉입니다. 해발 칠백육십육 미터 고지입니다. 자, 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곳은 계룡산 국립공원의 사실상 정상에 해당되는 관음봉입니다. 볼관자, 소리음자, 봉우리 봉자, 관음봉, 해발 칠백육십육 미터 고지입니다. 원래 지리, 아, 계룡산 정상은 천황봉인데요. 해발 팔백사십오 미터 고지라고 하는데요. 거기는 군사보호시설로, 어, 출입이 제한되어 있어서 이곳 관음봉이 사실상 계룡산의 정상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제가 동학사에서 오늘 유월 이십오일 목요일, 아, 새벽 여섯 시 삼십오 분에 출발해서, 아, 이곳 관음봉에 여덟 시 삼십오 분에 도착했으니까, 아, 동학사 탐방지원센터에서 관음봉까지 두 시간 소요됐습니다. 아, 여전히 계속 비가 오고 있습니다. <laughs> 일주일 전 유월 십팔일에도 지리산에서 비를 맞으면서 등산을 했는데요. 어, 일주일이 지난 오늘, 어, 계룡산 국립공원에도, 어, 엄청난 그 이슬비가 흩뿌리고 있습니다. <laughs> 어, 이슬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주변이, 어, 전혀 경치가 보이지 않습니다. 어, 구름에 가려 있어서 주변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주변의 풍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곳은 관음봉 해발 칠백육십육 미터 고지입니다.
아, 지리산에 이어 아, 계룡산이 우리나라 두 번째 국립공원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총 스물두 개의 국립공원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전국의 국립공원 스물두 개 중에 태백산을 제외하고는 이제 모두 오르게 됐습니다. 이제 조만간 태백산만 오르게 되면 아, 전국의 스물두 개의 국립공원을 전부 다 순례하게 됩니다. <laughs> 자, 이곳은 아, 계룡산의 관음봉입니다. 계룡산의 관음봉 해발 칠백육십육 미터입니다. <laughs> 자, 주변에 여기 팔각정도 지어져 있는데요. 자, 주변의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팔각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온통 비구름으로 어, 깔려 있어 가지고 주변의 풍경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사방을 지금 어, 비추고 있는데요. 아, 비구름으로 아, 덮여 있어서 전혀 주변의 풍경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 행정구역상으로는 충청남도 공주시입니다. 제가 저쪽 동학사 방면에서 올라왔는데요. 아, 제가 저쪽 반대쪽인 갑사까지 왕복 종주를 하려고 합니다. 아, 계룡산은 동학사와 갑사가 유명한 사찰인데요. 아, 관음봉을 중심으로 동쪽에는 동학사, 서쪽에는 갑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학사에서 아, 갑사까지 아, 왕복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소요시간은 한 여섯 시간 반에서 일곱 시간 소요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자, 주변의 풍경 계속 비구름이 에, 뒤덮여 있고 아, 비바람이 치고 있어서 주변의 풍경이 보이질 않습니다. <laughs> 자, 이곳은 계룡산의 관음봉입니다. 해발 칠백육십육 미터 고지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갑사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온통 비구름이 뒤덮여 있습니다. 주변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자, 비바람이 쳐가지고 몸을 가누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계룡산의 관음봉 해발 칠백육십육 미터 고지 정상 표지석을 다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상석입니다. 제 안경도 가져가겠습니다.
아, 이곳은 연천봉 고개입니다. 아, 제가 관음봉에서 팔백 미터 이동을 했는데요. 저는 이곳에서 아, 갑사 쪽으로 우리 학창시절에 에세이 수필 갑사 가는 길이라는 말이 연상됩니다. 아, 갑사 쪽으로 이 킬로미터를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laughs> 이곳은 연천봉 고개입니다. 아, 연천봉 고개에서 아, 갑사 쪽으로 하산하는 길입니다. 아, 온통 운무로 뒤덮여 있습니다. 아, 구름 문자 안개무, 구름과 안개로 어, 온통 뒤덮여 있어서 앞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 제가 내려온 길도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연천동, 아, 연천봉 고개 쪽에서 아, 갑사 쪽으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 계룡산 국립공원은 제가 생애 최초의 등반을 하고 있는데요. 아, 학창시절에 갑사 가는 길이라는 에세이, 그 수필에서, 어, 그걸 읽으면서 언젠가는, 아, 계룡산 국립공원 갑사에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오늘 드디어, 아, 동학사에서 관음봉을 거쳐서 연천봉 고개를 거쳐서 갑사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 <laughs> 예, 기분이 좋습니다. 여전히 비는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laughs> 주변에 빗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계속 갑사 쪽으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아, 이곳은 계룡산 국립공원 갑사입니다. 아, 이슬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자, 주변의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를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시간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 아, 목요일인데요. 아침 여섯 시 삼십오 분에 동학사에서 출발해서 아, 동학사 주차장에서 출발했습니다. 아, 그리고 은선폭포와 아, 관음봉을 거쳐서 아, 연천봉 고개를 지나 이곳 갑사에 아, 오전 열 시 이십오 분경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총 세 시간 오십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아, 동학사에서 계룡산 국립공원 정상, 아, 관음봉 거쳐서 반대편에 있는 이곳 갑사까지 아, 총 세 시간 오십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아, 학창시절에 아, 수필 에세이 아, 갑사 가는 길이라는 아, 글을 통해서 갑사에 대한 그러한 그 로망 비슷한 게 있었는데요. 이곳 갑사 대웅전 앞에서 아, 승, 스님의 그 염불 소리를 들으니까 굉장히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 비가 계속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이곳은 계룡산 국립공원 갑사입니다. 갑사. 음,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